여러분, 속된 말로 백이라는 말 아시죠? 사전적 의미로는 뒤에서 받쳐주는 세력이나 사람을 뜻하는 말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백을 가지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우와 호랑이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인간 세계에도 주변의 권세를 얻고 위세를 부리는 사람이 흔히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호가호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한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여우호, 거짓가, 범호, 위험위, 호가호위. 즉 여우가 호랑이의 위세를 빌려 다른 짐승을 놀라게 했다는 말로 남의 권세를 빌어 위세를 부림의 비유입니다. 간체자 발음은 후, 지아, 후, 웨이, 후, 지아, 후, 웨이로 발음합니다. 한 글자씩 알아봅니다. 먼저 호가호위에서 여우호자입니다. 이 글자는 개견변과 오이과의 결합으로 여우를 뜻하는 한자입니다. 용예로는 꼬리가 아홉 달린 여우 구미호, 역사를 정직하게 기록하는 동호지필, 여우가 죽을 때가 되면 제 고향 언덕으로 머리를 돌린다는 호사수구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호가호위에서 거짓가자입니다. 이 글자는 사람인변과 빌릴가의 결합으로 용예로는 장난삼아 한 것이 진정이 되었다는 농가성진, 길을 빌려 객국을 멸망시켰다는 가도멸객, 임시로 빌려 쓰는 문자 가차문자 등이 있습니다. 이어서 호가호위에서 범호자입니다. 이 글자는 호피무늬호와 어진사람인의 결합으로 용예로는 호랑이를 말하면 호랑이가 온다는 밤호호지, 범의 굴에 들어가야 범의 새끼를 잡는다는 호열호자, 호랑이를 타고 달리는 기세 기호지세 등이 있습니다. 끝으로 호가호위에서 위험위자입니다. 이 글자는 여자녀와 개술의 결합으로 주로 권위, 세력을 뜻하며 용예로는 풍채가 당당한 위풍당당, 나라의 위세를 널리 드러낸 국위선양, 이성계가 군사를 돌이킨 사건, 위화도 회군 등이 있습니다. 자, 이제 한자를 알아보았으니 이 호가호위의 유래를 알아보겠습니다.
때는 전국시대로 다시 올라갑니다. 전국시대인 기원전 사 세기 초엽 초나라 선왕 때의 일입니다. 어느 날 선왕은 위나라에서 사신으로 왔다가 그의 신하가 된 강을에게 물었습니다. 위나라를 비롯한 북방제국이 우리 재상 소해휼을 두려워하고 있다는데 그게 사실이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북방제국이 어찌 일개 재상에 불과한 소해휼을 두려워하겠나이까? 전하, 혹시 호가호위라는 말을 알고 계십니까? 모르오. 하오면 들어보시옵소서. 어느 날 호랑이한테 잡아먹히게 된 여우가 이렇게 말했나이다. 네가 나를 잡아먹으면 너는 나를 모든 짐승의 우두머리로 정하신 천재의 명을 어기는 것이 되어 천벌을 받게 될 것이다. 만약 내 말을 못 믿겠다면 내 뒤를 따라와 보거라. 나를 보고 달아나지 않는 짐승이 하나도 없을 테니까. 그래서 호랑이는 여우의 뒤를 따라가 보았더니 과연 여우의 말대로 만나는 짐승마다 혼비백산하여 달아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 짐승들을 달아나게 한 것은 여우 뒤에 있는 호랑이였는데도 호랑이 자신은 그걸 전혀 깨닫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북방 제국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소해휼이 아니라 그 배후에 있는 초나라의 강력한 군대입니다. 아무튼 이 일 후로 남의 권세를 빌려 위세를 부리는 것을 호가호위라고 하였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